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건물주 같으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아니. 머슴 같은 뭐.
<laughs>
여기는 또 어디예요?
아, 마포구 동교동이고요. 어, 일전에 영상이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어요. 어, 쫓겨났을 때. <laughs> 뭐 현장 왔다가 어, 찍지 말라 그래가지고 쫓겨났던 그 현장입니다. 그때는 굉장히 저희가 잔금 전이었고 현장이 영상에 노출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예민하고 좀 이슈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는 되게 예민했었는데 지금 그 동교동에 있던 그 이슈 있던 건물에 잔금을 치렀습니다. 어, 되게 댓글로도 많이들 문의하셨어요. 도대체 어떤 건이냐, 어떤 이슈냐, 어, 뭐 예상이 된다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어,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어, 잘 해결이 되어서 잔금을 온전하게 잘 치렀고요. 이제 잔금을 치르고 저희가 또 끝이 아니죠. 오늘은 이제 건축사님이랑 우리 매수자분들이랑 함께 다 비어져 있는 상태로 건물 점검을 좀 했고요. 그리고 이제 건축사님과 함께 이제 좀 이야기 나누면서 저희가 하루하루가 돈이어가지고 빠르게 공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공사를 하고 어떻게 변경하고 할지를 좀 논의하려고 오늘 다시 모였습니다.
계약서 쓰면은 더 이상 뭐 안 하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
저 보통은 이제 잔금까지 치렀으면 보통 중개인은 떠나죠. 또 다른 고객님을 만나야 되고 일을 처리해야 되니까. 근데 아시겠지만 제 그 스타일이 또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어서 여기 온전히 잘 공사도 되고 공사도 마치고 임차인도 맞추고 했을 때 제가 또 기쁜 마음으로 <laughs> 마무리가 되는 거라서 어, 이렇게 현장에 나왔습니다. 어, 오랜만에 홍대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 공간이지 여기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연결 아예 해드리려고. 왜냐면 두 분이서 컨, 그 저희가 중간에서 전달하면 약간 뭐랄까
어, 그러면
근데 아까 건물을 좀 보니까 저번에 왔을 때랑은 조금 달라진 것 같더라고요.
어, 약간 좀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그 일 층에 나무 데크가 깔려 있었는데 잔금 전에 그 부분이 불법 건축물로 등재는 안 됐지만 실질적으로는 불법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잔금 전에 그 앞에 있는 데크를 철거했습니다. 그래서 깨끗해졌죠.
그러면 용도 변경을 하신 거예요?
사 층 주택 부분을 근생으로 용도 변경을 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또 남았죠. 또, 또 다른 용도 변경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아직 진행 중이니까 제가 또 마무리되면 그때 또 한 번 올 거거든요. 용도 변경이 또 되고 공사가 마무리되면 짜자잔 하면서 보여드릴 거니까 그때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게 건물이 얼마였죠?
금액은 한 사십억대 초반이었어요. 어, 우리가 사십억대 건물 생각하면 이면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은 도로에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 굉장히 가깝습니다. 홍대 입구역에서. 어, 또 다르게 얘기하면 어, 사십억대 저렇게 많나? 없다라고 한다는 것은 평당가가 굉장히 저렴했구나 라고 좀 추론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거리에 사실은 이쪽 대로변에는 매물이 잘 안 나와요. 근데 오랜만에 어, 나왔고 또 급매물로 가격이 좋은 가격에 나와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저희 매수자분이 기회를 잡으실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런 매물이 없죠. 있으면 저 좀 알려주세요. 제가 중개할 <laughs> 자신이 있는데 어, 이제 없어요. 또 하나가 매각이 되니까 이 거리에 매물이 안 나오고 또 매가가 굉장히 커지고 평당가가 높고 합니다.
그러면은 건물 가격은 계속 비싸지는 것 같은데 언제 건물 사는 게 제일 쌀까요?
정말 너무 당연한 질문이신 것 같아요. 건물은요, 오늘 사는 게 가장 쌉니다. 환율, 뭐 주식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빌딩은, 특히 빌딩은 오늘이 제일 저렴하다. 그리고 오늘 다 저렴한 건 아니고요. 그 중에 오늘 나온 급매물이 가장 저렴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지금 저희 다 아시겠지만 기준금리는 떨어졌고 이제 시장금리가 내년에는 뚝뚝 떨어져서 저희가 체감할 정도로 어, 금리 많이 좋아졌네 라고 느끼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건물가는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을 이천이십육 년도가 도래하기 전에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이 가기 전에 좋은 건물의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